안녕하세요. 저희는 발끼앗차 팀의 배수빈입니다.
김은아?
네, 저희는 이번에 특수외국어교육진흥원에서 주관하는 해외 취창업 공모전에 발탁되어서 인도 현지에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저희 팀의 주제는 인도 비건 코스메틱을 탐구하고 앞으로 한국이 어, 인도에 진출했을 때 어떠한 점을 고려해야 되는지 탐구를 해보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전공이 인도학이다 보니까 수업에서 배웠던 사회문화적 내용이 실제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고려하면서 탐구를 해보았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왜 인도가 비건이 트렌드로 자리 잡게 되었는지 잠시 설명하고 넘어가 볼까요?
우선 인도는 종교적, 문화적 이유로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는 제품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는 채식주의자들이 많고 친환경 원료를 사용한 제품들이나 화장품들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인도인들은 아유르베딕에 굉장히 익숙해 있고 그 익숙한 것을 화장품에 적용하여서 거부감 없이 더 널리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 인도는 종교적, 문화적 이유로 인해서 동물성 원료를 사용한 제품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에는 천연 원료를 사용한 제품이나 화장품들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이렇듯 인도인들은 아유르베딕에 굉장히 익숙해 있고 그 효과를 믿고 있기 때문에 화장품 시장에서도 힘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짜란!
짜라란!
<laughs> 네, 그래서 저희는 인도의 대표적인 인도 비건 코스메틱 브랜드들을 이렇게 구매해서 왔는데요.
네, 먼저 카마라는 브랜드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구매한 제품은 어, 까마 아유르베다라는 브랜드의 퓨어 로즈 워터라는 제품입니다. 어, 카마에서 특이한 점은 어, 아유르베다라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는 건데요. 어, 제품 하단에도 어, sub name으로 아유르베다가 항상 들어갈 정도로 전통의학인 아유르베다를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직접 카마 매장에 방문도 해보았는데요. 어, 특이한 마케팅 방식으로 느꼈던 거는 직원들이 와서 어, 러쉬 매장처럼 직접 어, 손등에 제품을 발라주기도 하고요. 어, 또 특이한 점은 단계별로 그리고 어, 피부 타입별로 모든 상황에 맞게 제품들이 구비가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얼굴이나 언니의 얼굴을 보고 바로 제품을 추천해주는 그런 생동감 있는 마케팅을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카마가 특이한 점은 비건이 아닌 제품은 확실하게 비건이 아니다 라고 말해주는 문화가 있는 것이었는데요. 어, 소비자들을 속이지 않고 이 제품은 확실히 비건이다, 아니면 이 제품은 어떤 화학 성분이, 성분이 들어갔는지 확실하게 말해주는 것이 카마의 마케팅 방식이라고 매니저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인도의 국민템인 히말라야 수분크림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히말라야는 어, 인도 거의 모든 약국에 어, 입점이 되어 있을 만큼 국민템인데요. 히말라야는 특별한 마케팅이라기보다는 브랜드 이미지, 인지도, 신뢰도를 가지고 마케팅을 진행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히말라야 크림을 장기간 사용해본 결과 여드름 개선에는 효과가 별로 없었지만 어, 수분, 진정 이런 데에는 효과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히말라야 제품들이 어, 의학 제품들도 많이 출시가 돼서 국민들에게 신뢰성 있는 이미지로 자리 잡은 것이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제품은 바이오틱이라는 제품입니다. 어, 바이오틱 경우에는 한국에서도 비누를 굉장히 쉽게, 어, 구매할 수 있고 우리에게도 꽤나 친근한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어, 바이오틱은 백 퍼센트 천연 원료를 사용할 뿐 아니라 인도의 아유르베딕을, 어, 모토로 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또 요즘에 가장 핫한 트렌드인 이에스지 경영을 굉장히 잘 실천하고 있는 브랜드이기도 한데요. 공정 과정에서 포장까지 모두 천연을 사용하여서, 어, 지구를 생각하는 그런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어, 아까 히말라야 얘기에서 이제 여드름 얘기가 나왔었는데 바이오틱 같은 경우에는, 어, 여드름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어, 조니뎁 배우님께서 피부 화장으로 인해서 트러블이 많이 났을 때 바이오틱 비누를 사용해서 여드름이 쏙 들어갔다는 것이 재밌는 일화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제품은 이 로터스입니다. 네, 로터스의 경우에는 이제 젊은 층을 타겟팅으로 마케팅을 진행하는 회사인데요. 그래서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는 가격대가 조금 낮게 형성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의 경우에도 이제 바이오틱과 같이 백 퍼센트 어, 천연 재료를 사용한다는 것이 특징이고, 그리고 안티에이징을 가장 주 키워드로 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매장에 방문했을 때도 이 제품은 안티에이징이 되고 또 화이트닝이 되는 되게 moisture한 제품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신 것이 기억에 남는데요. 그만큼, 어, 젊은 이십, 삼십 대 층에서 가장 핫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인도에서 한국의 브랜드가 어떤 식으로 진출해 있는지 알아봐야겠죠? 저희는 한국의 브랜드인 이니스프리를 중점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어, 가장 많이 진출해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 제가 인도인 친구한테 물어봤을 때 가장 인지도가 높았던 브랜드였습니다.
네, 한국의 대표적인 회사인 아모레퍼시픽의 세 브랜드 에뛰드하우스, 설화수, 이니스프리 이 세 군데는 인도 이천십구 년부터 인도에서 매출에 박차를 가했다는 기사를 보고 매우 기대를 많이 한 상태로 현지에 탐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뉴델리에 있는 지점을 중점으로 탐구를 했는데요. 어, 한국에 있는 제품들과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떠한 다른 마케팅을 진행했는지를 중점으로 탐구를 진행했습니다.
네, 실제로 이니스프리 매장에 방문해본 결과 어, 생각보다 인도 제품과 한국 제품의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 나이카라는 온라인 몰에서 더 이니스프리가 유명한 것으로 저희가 느껴졌고요. 어, 현지 매장에서는 생각보다는 인기가 없었던 느낌이 납니다.
어, 저희는 이제 처음에 인도에 가기 전에 서칭을 했을 때, 어, 칸마켓이라는 곳에서 제일 오프라인 매장을 열었다는 정보를 보고 그 칸마켓에 가장 먼저 가서 탐구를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폐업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어, 제일 오프라인 매장인데 이렇게 쉽게 어, 폐업을 할 수가 있나라는 것에서 일 차적으로 조금 충격을 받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앰비언스 몰이라는 이제 백화점에 갔는데 그곳에서도 이제 자그마한 이제 카테고리, 자그마한 곳에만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것을 보고, 어, 생각보다 영향력이 크지 않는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네, 이니스프리 현지 매장에 점원의 직접 추천을 들은 결과는 그린 티 라인이 가장 유명하다고 들었고요. 어, 가격은 이천 루피 전후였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 있는 제품들과 거의 동일한 제품들이 이제 수출이 됐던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어, 저는 이 부분에서 조금 한 가지 고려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것이 인도인의 피부 타입과 한국인의 피부 타입이 굉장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같은 라인의 제품을 수출하는 것이 맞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자동차의 같은 경우에도 나라별로 뭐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새로, 어, 그 나라의 특성에 맞게 제, 새로 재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이제 피부로 직접적으로 효과가 나는 화장품의 경우는 더 고심해서 그 나라 사람들의 특성을 반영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활동을 하면서 느낀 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인도 화장품들이 절대 한국 화장품들에 뒤처지지 않는다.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마케팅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고 느꼈고요. 어, 다만 아쉬운 점이 한, 인도에 진출해 있는 한국 브랜드들의 마케팅 방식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어, 저희가 만약에 새롭게 마케팅을 하고 현지화를 할 수 있다면 저는 인도인들의 특성에 맞게 어, 까마라는 브랜드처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마케팅 방식을 사용해서 이니스프리 매장을 꾸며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 또 한국인들의 좋은 피부를 부러워하는 인도인들의 특성에 맞게 어, 마케팅을 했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건이란 트렌드가 비단 인도에만 국한되지 않고 최근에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죠. 어, 그만큼 인도의 시장이 넓고 많은 해외 브랜드들이 인도에서 이렇게 비건을 펼칠 수 있고 혹은 공장을 인수해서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다양하게 자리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나라의 한방 한방 시스템이 인도의 아유르베딕과 굉장히 유사한 점을 띠고 있습니다. 이 점을 앞세워서 인도 시장에 진출하면은 지금보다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는 이번 인도 취창업 프로그램을 통해서 인도의 cosmetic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것을 얻어갔고 앞으로 저희가 어, 취창업을 할 때 어, 인도를 조금 더 고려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어, 다음번에는 뉴델리뿐만 아니라 뭄바이, 첸나이, 구자라트 지역, 다른 지역들도 한번 탐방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럼 저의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So you mean here all of things are vegan, right?
The everything is from one hundred percent vegan, one hundred percent silicone free.
Yes. Ah, yes. Ah, okay. 오,
Just this amount. It's very hydrating.
음.
It's a primer and works as a barrier actually.
Oh.
You can see the difference also.
Ah.
So it gives a very good glow.
Oh yeah, it's glossy.
So,
Yeah, it's a very glossy product, like dewy makeup, no?
Mm-hmm.
It's a very good hydrating. You can touch and see the texture also.
mm. So this is vegan also, right?
Yes.
Ah.
Is it is that a perfume?
Yes.
Oh. Oh, I never seen the vegan kind of perfume. <laughs>
Yeah, it's a perfumes for men, women, and deodorants also.
아.
Mm. So how much is this line?
The fifty milliliters is for eleven ninety-nine and the one hundred milliliters is for sixteen ninety-nine.
Yes. 아, 그니까.
오, 괜찮은데?
근데?